부부싸움에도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무심코 감정에 따라 내뱉는 말로 뜻하지 않게 부부관계가 급냉하거나 폭발할 수 있습니다. 부부싸움에서 의도치 않은 파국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보통가장의 잡담 채널 지식외전티비입니다. 오늘은 부부간 다툼에서 피해야 할 금기어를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사소한 일로 잦은 싸움을 겪는 부부들은 필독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누구 남편은 강남으로 이사 간다던데.
남편 자존감 저하의 직방입니다. 아내는 그저 친구가 부러워서 별뜻 없이 하는 말일 수도 있지만 열심히 살고 있는 대다수 남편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여하튼 이 말로 곧바로 부부싸움으로 직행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다만 부부싸움의 뇌관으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이 해준 게 뭐 있어?
비슷한 멘트입니다. 그런 말을 하는 아내는 무엇을 해주었을까요? 잘 살고 못 사는 것은 부부 공동 책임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당신을 믿은 내가 바보지.
자학하는 척하면서 남편을 디스하는 막말이죠. 이쯤에서 남편은 비뚤어지고 싶은 충동에 빠지게 됩니다. 무력감에 빠지면서 바보와 사는 본인이 한심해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남은 금기어는 과연 무엇일까요?
당신 때문에 내 인생 망쳤어.
우리 이혼해.
이 정도면 막 가자는 거죠. 대개 아내는 이런 말을 하면서 본인을 공감해달라거나 위로를 받고 싶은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남편이 제발 용서해달라고 매달리라는 신호입니다. 다만 그런 막말 듣고도 거기에 호응해줄 남자는 없습니다. 대개는 그래 이혼하자. 네 맘대로 하세요. 이럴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정리해보니 세 가지 말고도 많이 있네요. 보너스로 치명적인 두 가지 더 알려드립니다.
밤일도 못하면서.
이 말이 오히려 남편에게 가장 치명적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밤일은 남편이 맘대로 할 수 없는 영역이기도 하고 오래된 아내가 남편에게 성적으로 어필하지 못해서 그럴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것은 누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탑쓰리 안에 들어야 할 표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기 부모 닮아서 당신이 그 모양이지.
가족까지 들먹이는 것은 무조건 부부싸움의 트리거가 됩니다. 자고로 부모욕은 피해야 합니다. 남편이 이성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이 말을 꺼낸 당신 잘못입니다. 여러분들의 교양을 위해 명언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대 경영학의 창시자로 유명한 미국의 피터 드러커는 가장 중요한 것은 말하고자 하는 것을 어떻게 말하느냐이다 라고 했습니다. 전문가 입장에서 해석하면 아 다르고 어 다르다는 말입니다. 서비스 차원에서 제가 영어 원문을 가져왔습니다. The most important thing in communication is hearing what isn't said. 죄송합니다. 원어민 불러오겠습니다.
The most important thing in communication is hearing what isn't said.
오래 데리고 산 남편을 정리하고 싶은 상황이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로또가 당첨되었는데 그 부귀영화를 남편과 누리고 싶지 않다든지, 남편이 퇴직 혹은 실직해서 더 이상 쓸모가 없다든지, 아니면 백마 타고 온 남자가 생겼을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 지금 남편을 당분간이라도 더 데리고 살 것이라면 오늘 알려드린 금기어 무조건 피하세요. 상대방의 역린을 건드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부부싸움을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지금까지 지식의전티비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